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이고 저는 이제 퇴근을 하고 좀 쉬다가 어, 이 마이크를 보고 오늘은 좀 팟캐스트 형식으로 컨텐츠를 찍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카메라를 켜봤는데, 뭐 팟캐스트라고 해도 제가 또 말을 잘 못하니까 <laughs> 편집이 없진 않을 테고 좀 편안하게 찍는 컨텐츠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는 제 집이고 뭐 되게 복잡하지만 뒤쪽은 제가 이제 곧 이사를 앞두고 있어서 이사를 가서는 조금 스튜디오처럼 방 한 군데를 꾸며서 좀 그렇게 깔끔하게 촬영을 할 계획입니다. 그 전까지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있고, 그래서 한 사월쯤부터는 열심히 방을 보러 다니지 않을까. 일단은 뭐 이렇게 영상 찍으려면 주제가 있어야 되니까 요즘 제가 뭘 하고 다니는지, 요즘 제가 뭘 했냐면 일단 평일에는 일을 하고 있고 주말에는 또 뿔뿔뿔 돌아다니는데 또 다라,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고 싶어서 지난 주말에는 아트이프액츠 이오에스에스 프레젠테이션이 있어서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다녀왔는데 어, 되게 좋았습니다. 먼저 이제 출시될 옷들을 입어보고 어떤 느낌으로 이제 출시될지 그 컨셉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미리 엿볼 수 있어서 좋았고, 되게 옷들이 하나하나 다 이뻤는데 이쁜 것들이 많았지만 그 중에서 제가 입어보고 어 이거 마음에 쏙 든다 싶었던 거는 가디건이었습니다. 특히 그 모헤어 가디건이었는데 제가 그때 이렇게 입고 사진도 찍어서 인스타에 올렸었는데 어, 민트 컬러랑 그 다크 블루 컬러, 이 두 컬러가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가격도 십만 원 초반대를 형성하고 있어서 어, 되게 가격도 합리적이고 컬러도 이쁘고 핏도 좀 약간 둥글게 떨어진다 해야 되나? 어, 그런 느낌이어서 되게 어, 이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컬러감 있는 가디건이나 니트류 찾으시는 분들은 어, 아트이프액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갔다가 이제 선물을 주셔서 제가 받아왔는데 요 메쉬백이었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제가 좀 불편한 가방을 메고 갔는데 그 가방 이제 여기에 넣고 이렇게 이렇게 메고 다녔는데 굉장히 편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스카프를 또 선물로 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다녀가셔가지고 한 컬러는 이제 소진이 되고 저는 이제 이 컬러를 받아서 가지고 이제 나중에 한번 매봐야겠다 싶었는데 그날 날씨가 또 꽤나 쌀쌀해가지고 굉장히 활용을 잘했습니다. 거의 이렇게 성냥팔이 소녀처럼 이렇게 싸매고 다녔는데 촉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까슬까슬 거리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음, 그날은 저의 보온을 책임져 주었던, 그리고 앞뒤 체크가 달라가지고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잘 쓸 것 같아서 네, 아트이프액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즘 좀 재밌는 영화도 개봉을 하고 전시회들도 되게 많아지고 있어서 주말마다 할 게 생겨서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주에는 영화를 볼 거예요. 이번 주에 미키 세븐틴이 개봉을 했는데 이거는 사실 오랫동안 쭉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다음에 볼 것 같고, 메가박스에서 이제 단독으로 개봉하는 첫 번째 키스라는 이제 일본 영화가 나옵니다. 그걸 이제 이번 주말에 볼 거고, 미키가 더 재밌을 확률이 높겠지만 그래도 제가 이 영화를 왜 보고 싶냐면은 각본을 쓰신 분이 제가 좋아하는 이제 괴물이랑 꽃다발 같은 사랑을 했다 영화를 쓰신 사카모토 유지 님이셔가지고 작가님이셔서 어, 이 영화는 한번 꼭 보고 싶다 해서 이번 주말에 보러 갈 거고, 그리고 전시회, 전시회도 보러 갈 거예요. 서울 코엑스에서 하는 리빙페어, 이천이십오 년 리빙페어를 갈 계획이고, 이게 이번 주가 마지막이어서 이번 주 아니면 시간이 안 되니까 네, 꼭 가서 또 재밌는 제품들도 보고 어떤 또 리빙 제품들이 있는지, 제가 뭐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보면서 또 영감 아닌 영감도 받고, 아 그래서 생각나는데 제가 얼마 전에 뽀빠이 삼 호로를 샀습니다. 이제 매년 뽀빠이 삼 호로는 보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삼 호로가 좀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에 관한 이야기인데, 어, 물론 이제 뽀빠이를 발간하는 일본의 인테리어도 있지만 뭐 전국 각각의 어, 그런 인테리어들을 엿볼 수 있어서 되게 좋고, 한국 옥탑방도 나옵니다. 엄청 짧게. 그래서 어, 이런 인테리어 같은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뽀빠이 삼 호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저는 이제 이런 것들 하고 다닙니다. 뭐 물론 주말에 맛있는 거 먹고 놀러도 가고요. 전시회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은 뭐 그라운드 시소에서도 전시회를 하고, 그 사란란이라는 어, 사진전이라 해야 되나? 그, 아, 잘 기억이 지금 잘 안 나는데 그 사진전도 보러 갈 계획이고, 되게 재밌는 것들이 많아서 여러분들도 이제 날씨 따뜻해지니까 많이 많이 돌아다니면 좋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물 한 잔. 그리고 이제 옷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그 전에 이제 겨울에 엄청 추웠으니까 막 소비 욕구는 떨어졌는데, 저도 이제 소비 욕구가 점점 올라오고 있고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봄 준비를 조금씩 해보자 해서 옷장을 열어봤는데, 그래서 제가 최근에 어떤 것들을 많이 입었고 이 옷장에서 어떤 것들에 가장 손이 많이 갔는지 그거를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제가 많이 입었던 옷들을 보면은 겨울에는 당연히 이제 패딩, 브라운야드의 그 필파워 구백 <laughs> 그 패딩을 가장 많이 입었습니다. 가장 따뜻했기 때문에 많이 입었고, 그리고 코트는 우드비의 울모사 코트를 제일 많이 입었어요. 이번 겨울은 좀 레귤러하게 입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코트를 입고 안에다가는 뭐 니트나 가디건들 매치해가지고 많이 입었던 것 같습니다. 겨울 아우터는 이렇게 두 개를 많이 입었었고, 그리고는 이제 겨울 옷을 많이 사진 않아서 예전에 있던 것들 입으면서 그냥 매치를 하고 있었는데, 겨울 아우터들이 조금 칙칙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포인트로 이너는 컬러감 있거나 액세서리는 좀 컬러감 있는 그런 제품들을 많이 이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입었던 게 빨간색 스웨셔츠랑 좀 푸른빛이 도는 이 후드 집업, 기모가 있는 후드 집업인데 이것도 굉장히 많이 입었고, 그리고 브이넥, 이거는 우디비의 브이넥인데 제가 좀 이런 컬러감 있는 니트를 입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굉장히 잘 입고 있는 니트고, 추울 때 많이 꼈던 비니도 있었고, 또 이런 베스트도 있었고, 신발도 보면은 뭐 블랙도 많이 신었지만 최근에는 이 아디다스랑 웰즈버너 콜라보 제품을 종종 신고 있는데 컬러감이 되게 이뻐가지고 어, 매트, 그 포인트 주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잘 신고 있고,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파타고니아, 어, 이건 한 육 년? 칠 년 전에 샀던 그런 이제 파타고니아의 후리스인데 굉장히 잘 입고 있습니다. 한 가지 좀 후회되는 게 있다면 한 사이즈 작은 거 살걸. 지금 이거 엑스라지여가지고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바지도 그러면은 와이드하게 가야 되니까 제 기준으로서는. 그래서 조금 그러면 좀 춥긴 하거든요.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겨울에 포인트 되는 옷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좀 공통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좀 푸른빛이 돌았다? 제가 파란색을 좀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아, 뭔가 나의 취향을 알게 되는 그런 겨울이지 않았나. 올 봄에도 뭐 파란색이나 하늘색, 어, 이것도 하늘색이네? 어, 이런 것들 많이 있겠지만 제가 이제 퇴근하기 전에 회사에서 다음 주에 발매를 할 제품인데 입어봤는데 되게 컬러가 너무 좋더라고요. 사실 기대는 하고 있었거든요. 제 사이즈도 한번 입어보고 괜찮으면 아마 하나 구비해두지 않을까. 노란색을 이번 시즌 많이 입어보고 싶고, 뭐 아, 사실 엄청 다양한 컬러들을 입어보고 싶은데 뭐 그러기에는 뭐 재정적인 것도 그렇고 되게 한계가 있으니까 사실 뭐 딱 정할 수는 없고, 입다 보면은 제가 입고 싶은 것들 막 있겠죠. 네, 컬러들. 그리고 이제 뭐 컬러에 대해서 이야기했으니까 또 다른 거 한번 이야기해볼까? 아, 생각해보니까 제가 가방도 그 자운드 파란색 가방을 엄청 많이 매네요. 많이 맸네요. 그래서 지금 노란색 가방을 찾고 있는데 이쁜 노란색 가방이 잘 안 보입니다. 어디에 숨어 있는지. 없으면은 제가 만들어 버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또 가방 하니까 요즘 제가 사고 싶은 가방이 있습니다. 그 코스모스라는 아마 여성 브랜드로 전 알고 있는데 인스타를 보다가 이렇게 가방을 출시하시더라고요. 가격대는 조금 있는 편인 것 같은데 이제 컬러 배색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이뻐가지고 매보고 싶다, 한번 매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근데 아마 매장은 없는 것 같아서 직접 이제 구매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여성 브랜드다 보니까 사이즈가 좀 애매할 것 같은데 하, 그건 한번 매보면 되지 않을까. 붉은 계열이랑 푸른 계열, 저는 이제 푸른 계열로 아마 try를 해볼 것 같은데 이런 컬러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텐베아 같기도 하고, 근데 텐베아는 좀 단단한 소재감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건 좀 흐물흐물한 느낌이어서 전 또 흐물흐물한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번 try 해보고 싶다. 아, 갑자기 옷장 얘기하다가 제가 사고 싶은 것들 이야기하고 있는데, 신발도 제가 딱 보고 있는 건 없는데 어, 구두류를 좀 사고 싶긴 합니다. 어, 뭐 파라부트도 한번 신어보고 싶은데, 근데 파라부트는 좀 막 아 이거는 꼭 한번 신어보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건 아니어가지고 좀 그런 더비류나 이런 것들은 좀 다른 것들도 한번 보지 않을까 싶고, 요즘 국내에서도 보니까 뭐 그라더스나 엠엠알비나 뭐 이런 되게 신발을 잘 만드는 그런 브랜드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경험을 해볼 생각이고, 그리고 운동화도 하나 구비해보고 싶은데 최근에 제가 좀 보고 있는 운동화는 그 아식스의 스카이핸드인가? 그 제품을 제가 호주에 제 출장 갔을 때 그 스카이핸드랑 헤이랑 콜라보한 제품이 그 헤이 매장에 있는 거예요. 딱 보고 어, 컬러감이 되게 이쁘다. 근데 저는 이제 그게 콜라보로만 나온 건 줄 알았는데 뭐 다른 컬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잔잔한 컬러의 제품들도 있고, 뭐 국내에서는 근데 좀 신어보기 힘든 것 같아가지고 직구를 해야 되는 것 같지만 스카이핸드라는 제품을 어, 지켜보고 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어, 일본에 갔다가 제, 되게 잘 샀던 템 중에 하나가 그 엠에이치엘이랑 컨버스랑 콜라보한 제품인데 정말 정말 잘 신고 있어가지고 컨버스 말고 문스타랑 콜라보한 그 버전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근데 그때 실물을 한번 봤으니까 일본 갔을 때 아마 구매를 한다면 직구를 해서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셔츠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은 제가 셔츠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그냥 뭐 민자 셔츠도 좋아하고 또 그것보다 더 좋아하는 건 체크 셔츠고, 보면은 뭐 작년부터 체크 셔츠, 아니 재작년부터 체크 셔츠를 되게 많이 입은 것 같고, 좀 저의 성향의 변화가 있었다면은 이제 크기가 넓은 그런 체크 셔츠를 입다가 조금 취향이 바뀐 게 체크가 작은 그런 셔츠들이 좀 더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셔츠들을 위주로 많이 입었던 것 같은데, 어쩌다 보니 또 블루인데 이 블루 체크 셔츠를 굉장히 많이 입었고, 그리고 ombre 셔츠, ombre 셔츠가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어서 그런 느낌을 내고 싶을 때는 이런 ombre 셔츠도 많이 입었던 것 같습니다. 니트는 브이넥 니트 위주로 많이 입었던 것 같고, 제가 round neck 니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round neck 니트, 아까 말씀드렸던 노란색 니트를 한번 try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바지를 보면은 제가 데님류를 제일 많이 입었던 것 같고, 사이즈별로 다른데 좀 레귤러하게 가고 싶으면은 우드비 제품을 많이 입었던 것 같고, 와이드하게 입고 싶을 때는 제가 예전부터 계속 진짜 거의 <laughs> 뽕 뽑을 때까지 잘 입고 있는 그래프 페이퍼 컬러 패스트를 네, 지금도 입고 있고, 사실 다른 것들도 엄청 많이 입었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나는 거는 그 데님밖에 없어가지고. 아 그리고 출근룩처럼 입었던 거는 그 브라운야드의 뭐였지? 카펜터 팬츠. 이 제품은 제가 그냥 출근할 때 입을 거 없다 그러면 입고 대충 이렇게 <laughs> 패딩 입고 가가지고 약간 하고 퇴근하고 약간 이래 정도로 그냥 출근룩으로 많이 입었던 것 같고, 대신에 이제 출근룩으로 많이 입었으니까 주말에는 거의 안 입었던 것 같아요. 주말에는 거의 안 입고 빈도수로 따지면 <laughs> 제일 많이 입었던 팬츠입니다. 이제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제가 올해 좀 기대가 되는 그런 브랜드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자면, 사실 제가 브랜드들을 많이 서치하고 막 그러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되게 한정적이지만 눈으로 보고 몸으로 느끼고 있는 브랜드들 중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면, 오라리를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뭐 이야기했지만 한 번 더 이야기해서 오라리 되게 기대가 되고, 뭐 가격대가 비싸가지고 좀 그런 뿐이지 옷은 굉장히 이쁘잖아요. 여러분들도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라리 기대가 되고, 그리고 브라운야드. 브라운야드 이제 에프더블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사실 브라운야드 에프더블유보다 에스에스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특히 이번 시즌은 되게 제가 입을 옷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우드비. 뭐 당연히 뭐 패턴이나 뭐 실루엣 이런 것들도 신경을 쓰시겠지만 저는 제일 좋은 게 컬러감인 것 같습니다. 다른 브랜드에서는 좀 보기 힘든 그런 컬러감들의 옷들을 내줘서, 그리고 또 그게 제가 좋아하는 컬러들이 있어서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컬러감이 있는, 좀 컬러가 포인트가 되는 옷을 가지고 싶다, 좀 구입하고 싶다고 한다면 우드비를 검색해 볼 것 같습니다. 최근에 유니페어 갔다가 입어봤던 엔즈 앤드 민즈는 사실 뭐 에스에스 잘 모르겠는데 그냥 옷이 되게 편안하고 이뻐가지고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아 엠에이치엘 그 재팬 룩북이 떴는데 컬러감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 초록색으로 했던 착장이 있었는데 아무튼 그 컬러감이 되게 이뻐가지고 그래서 그런 스타일링이나 코디를 참고해볼 생각입니다, 이번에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보는 것만 좀 보는 사람인 것 같아가지고 맨날 좋아하는 게 그냥 쭉쭉쭉 가는 것 같습니다. 이 브랜드들 말고도 제가 뭐 봐뒀던 그런 다양한 다른 브랜드들도 있겠지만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 또 하나하나 영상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제품들이나 그런 브랜드를 볼 때마다. 근데 오늘은 좀 편안하게 한번 컨텐츠를 진행해 봤는데 이런 방식은 또 어떤지 모르겠네요. 또 편집을 해봐야 알겠지만 저는 이렇게 좀 편안하게 말하는 게 좀 라이브하는 느낌도 있고 그래서 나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종종 라이브도 한번 해야겠네요. 뭔가 저는 이렇게 소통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